조카추, 네, 조, 아, 네, 제외하고, 하, 제외하도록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에이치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개봉할 제품은 바로 엠에이오, 자, MAO Studio 출시된 피카츄와 조로, 자, 피카츄와 조로 콜라보 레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기억하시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저번에 피카츄와 루피, 자, 피카츄와 루피 콜라보 레진 제품을, 어, 올린 적이 있었죠. 자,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때 피카츄와 루피 콜라보가 어, 정말 귀엽고 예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늘 자, 이렇게 가져온 피카츄와 조로, 자, 피카츄와 조로 콜라보도 구입을 했고요. 저 이게 레진 제품인데 이게 가격대도 어, 정말 착하고 정말 아기자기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거 사실 제가 받은 지가 좀 됐는데, 어, 또 많이 늦었네요. 자, 사실 깜빡하고 있었다는 게, 네, 함정이고요. 자, 그래서 바로 박스를 보시면 역시 굉장히 작고 이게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데, 자, 님들 이게 왜, 네, 개봉이 왜 돼 있을까요? 그죠? 자, 일단 개봉이 돼 있는 이유는, 어, 저번 피카츄 루피 때도 그랬고 이번 제품도 그렇고 이게 아트박스가 없어요. 제가 혹시나 싶어서 이렇게 개봉을 해봤는데, 어, 이렇게 카톤 박스가 있고 이 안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뭐 그래서 박스는, 어, 볼 게 뭐 아무것도 없어요. 볼 게 하나도 없고, 어, 이게 뭐 가격이 저렴해서 이해는 하겠는데, 어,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뭐 어쨌든 그러면 이 박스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꺼내 보면은 안에는 이렇게 스펀지, 자, 하얀색 스펀지 재질로 이렇게 파츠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있고요. 여기 카톤 박스만 있긴 하지만 이게 제품이 굉장히 크기도 작고 또 가벼워서 이게 파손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파츠들을 보시면 역시 파손은 없습니다. 자, 파손은 없고, 이게 구성은, 네, 발판 베이스, 그 다음에 조로 피카츄 꼬리, 그 다음에 이게 뭐 고잉 메리호 머리죠. 자, 고잉, 고잉 메리호 머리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조로의 세자루 칼, 칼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구성이 생각보다, 어, 알찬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요거 파츠들을, 어, 이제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님들 요거를 먼저 보기 전에, 어, 이거를 뭐라고 부를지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저번에 제가 루피랑 피카츄 콜라보 제품은, 어, 루피추, 뭐 루카추, 루피카추 뭐 이렇게 후보를 몇 개 뒀다가 결국엔 루피추라고 불렀었는데, 자, 이번 제품은 아마, 네, 조로추로 해야 되겠죠. 자, 조로추, 뭐 후보는 뭐 조로추, 그 다음에 조로카추, 어, 조카추, 네, 이렇게 있는데, 조카추는 어, 살짝 어감이 이게, 네, 욕으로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카추, 네, 조, 아, 네, 제외하고, 하, 제외하도록 하고, 그냥 일단 루피추와 어감이 비슷하도록, 네, 조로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님들 이렇게 발판 베이스를 먼저 보시면, 어, 역시 저번 루피추 때처럼 이렇게 모래 느낌으로 꾸며놨는데, 어, 약간 다른 점은 루피추 때 이 베이스 모래가 어, 조금 부드러운 느낌이었다면은 이번 조로추, 자, 이 조로추 베이스는 어, 모래가 좀 거칠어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색감도 조금, 어, 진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닌가? 자, 일단 모래 표현은 역시 네, 나름 잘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베이스에서 하이라이트 부분은 어, 고잉 메리호의 헤드 파츠를 꼽을 수 있는 이, 네, 작은 배라고 생각이 되는데 한번, 네, 꼽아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꼽아줬는데 일단 이 머리, 네, 헤드 파츠가 이렇게 잘 고정이 되는 편 아니고 좀 움직이는 편이라서 제가 좀 이따가 네, 블루택이든 뭐든 해서 고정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이 헤드 파츠는 잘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자, 옆모습도 그렇고, 자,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보시면은, 어, 상당히 잘 나왔어요. 그죠? 자, 이게, 네, 킬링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이 제품의 킬링 포인트. 그죠? 여기 크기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어, 귀엽기도 하고, 또 퀄리티도 정말 잘 만들어져서 계속 눈길이 가네요. 자, 근데 이 배 자체는 그렇게 뭐 크게 디테일하지는 않아요. 자, 그냥 간단한 이렇게, 네, 돛단배 수준의 배이기 때문에 어, 뭐 크게 디테일도 필요한 것 같진 않은데, 자, 어쨌든 뭐 그래도 뭐 이게 나무로 제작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잘 표현되도록 어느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로의 칼 세 자루죠. 자, 조로의 칼 세 자루인데, 어, 일단 칼은 전부 칼집에 들어가 있어서 칼 날은 볼 수가 없고요. 자, 일단 뭐 손잡이나 칼집을 보니까 이게 굉장히 디테일하게, 자, 이 크기가 굉장히 작은데도 불구하고 어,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이게 저렴한 제품인데, 와, 굉장히 좋네요. 자, 손잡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손잡이를 보여드리면은, 자, 님들 이거 보이십니까? 자, 디테일. 와, 진짜 디테일이, 자, 이렇게, 네, 디테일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자, 나머지 파츠들을 다 봤으니까 이제, 어, 조로추를 볼 텐데, 어, 이 조로추는 뭔가 보시면 정신적인 수행을 하고 있는 상당히 역시 도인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이게 캐릭터가 조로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쉬고 있는, 네, 쉬고 있는 것처럼 보이면서도 뭔가, 네, 수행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저만 그런가? 자, 뭐 어쨌든 조로추 느낌이, 네, 굉장히 신선하고 잘 나왔는데, 일단 무엇보다, 어, 이 피카츄 얼굴이, 어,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역시 루피추 때도 좋았는데, 어, 이번 조로추도 역시 얼굴이나 뭐 표정 같은 것들이 상당히 잘 나왔어요. 이게 평온한 느낌이 아주 좋네요. 자, 조로가 느껴지죠? 자, 조로추 이렇게, 어, 귀도 이렇게 잘 표현했고요. 자, 역시 눈이나 코, 그리고 입이랑, 어, 뭐 볼따구까지, 그리고 볼따구, 양쪽 볼따구까지, 어, 잘 표현을 했습니다. 어, 너무 귀엽네요. 자, 이제 그러면 조로추의 몸통을 볼 텐데, 어, 사실 크게 볼 건 없어요. 자, 그냥 조로, 아니, 피카츄가 뭐 조로의 옷을 입고 그냥 코스프레, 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 게 전부인데, 이게 이 년 전 조로가 입던 흰색 티셔츠, 그리고 어, 검은 바지, 그리고 초록색 띠, 뭐 이렇게 피카츄가 그거를 그대로 입고 있네요. 저게 제품의 크기가 많이 작긴 하지만 뭐 그래도 뭐 옷을 보시면은 어, 나름 때탄 것도 잘 표현이 됐고요. 그 다음에 뭐 주름이라든지, 자, 뒤에 보시면 주름, 자, 옷에 주름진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뭐 이 초록색 띠, 요 띠도 잘 표현을 했고요. 자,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어, 나름, 근데 나름 그래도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자, 이게 목 부분을 보시면은 이게 단추도 정말 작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 보이시나요? 자, 단추들도 자, 목 부분에, 자, 목이 없긴 하지만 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엉덩이에는 어, 꼬리를 꼽을 수 있는 구멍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전부 살펴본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조립을 해서 조로추를 한번 베이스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역시 굉장히 간단했는데, 어, 베이스에 구멍이 하나씩 다 있기 때문에 뭐 칼이나 뭐 조로추 다 꼽아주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이게 굉장히 여유로운, 굉장히 여유로운 조로의 느낌이 잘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캐릭터는 피카츄지만 어, 이렇게 칼도 세 자루씩 다 있고, 그 다음에 고잉메리의 얼굴도 있고, 자, 이렇게 있다 보니까 뭐 분위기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루피추가 나와 있고, 이렇게 조로추도 나와 있고, 그죠? 다음 제품은 뭘지 네, 궁금하기도 한데 멈추진 않겠죠? 자, 개인적으로 루피 일당을 하나씩 네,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MAO Studio에서 출시된 피카츄 조로 코스프레 콜라보 레진, 자, 이 제품 개봉해 봤는데 저기 아트박스도 없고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역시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를 생각해 보면은 정말 가격 대비 정말 잘 나온 제품이고 정말 아쉬운 부분들까지 정말 상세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안녕.